아, 오늘은 치킨 꼭 사가야 되는데 <laughs> 우리 아들 또 집 앞에서 치킨만 기다리고 있을 텐데 오늘도 허탕 쳐서 어떡하냐. 아휴.
아이고 세상에, 아유 연말은 연말이네. 이 달동네에 저렇게 트리를 다 해놓고, 아이고 감성이 참 좋네.
자, 할머니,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에? 아이고 아이고 젊은이 저 일하고 오느라고 고생했을 텐데, 아이고 뭘 도와줘요.
아니, 오늘 일 못해서 힘 넘쳐납니다.
아유 무슨 일 하는데요?
건설 쪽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이고 참, 요즘 젊은 사람들 일하기가 참 쉽지가 않죠.
예, 뭐 아들 뒷바라지도 해야 되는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laughs>
그래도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와, 할머니 노래 그만하시고 같이 좀 밀어요.
아이고 미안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도 손 놓을까요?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 밑에서부터 시작해요?
아이고 아니에요. 그러면 내려가요.
<laughs>
아이고 덕분에 여기 집에까지 다 왔네.
아이고, 예.
아이고 고맙네. 근데 젊은이는 집이 어디예요?
아, 저는 저기 위에 살고 있어요.
아유 그러면 여기 한참 반대인데 여기까지 와서 어쩌냐?
그러게요. 제가 왜 여기까지 왔죠? 음, <laughs> 연말이잖아요. 할머니 건강하세요.
아유 고마워요.
노래 그만하시고요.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어, 자, 자기야, 자기야, 하지 마. 아니, 만삭인데 왜 나왔어?
에이, 여보 혼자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내가 어떻게 집에서 혼자 편히 쉬어.
아니, 내가 사업만 안 망했어도. 자기야, 내가 이렇게 고생만 시켜서 미안해.
미안하긴 고마워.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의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의 탓으로 훌훌 털어 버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오늘도
할머니.
안녕하세요.
붕어빵 파는 거요.
<laughs> 네.
아이고, 아이고, 저기 나 그 붕어빵 좀 사갈까.
알겠습니다.
어, 응?
할머니, 근데 오늘도 이 높은 언덕까지 저 무거운 거 혼자 끌고 오셨어요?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오늘은 어떤 젊은이가 아주 착하게 여기까지 다 끌어다 줬어.
음.
<laughs> 나 저기 붕어빵 이천 원어치만 줘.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만 원.
네, 할머니 거스름.
아이, 거스름 돈은 됐어, 됐어, 됐어.
할머니, 요즘 세상에 거스름
아유, 너도, 너도.
아, 안 된다니까요.
어허. 연말이자녀. 고생해. 아이고,
할머니 조심히 가세요.
할머니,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야, 이거 오늘따라 이거 배달콜이 너무 안 잡히네 이거.
여기요, 여기요. 아, 추운데 안에서 들어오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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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시는데 무슨 아니
아, 아, 들어오세요. 아, 춥잖아요. 맨날 밖에서 고생하시는데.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제 아, 예, 예.
저 국물 좀 드시고요.
<laughs> 이, 이것만 받아갈게요. 고맙습니다. 예.
어, 아, 가만히 있어봐. 저, 저 이것도 가져가세요. 붕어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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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오늘 아직 개시도 못 해가지고 돈이 없어요.
아이, 돈 안 주셔도 괜찮아요.
네.
앞에 아까 어떤 할머니가 계산하시고 가셨어요.
아, 아, 그 왜?
연말이잖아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 올해 내내 힘들었는데 그냥 연말이라고 조금 따뜻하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예, 여보세요. 아, 예, 예, 기사입니다. 아, 네네네. 저 받아가지고 가고 있는데 지금 치킨. 아, 취소, 취소요? 어떡하지? 저 여기 받았는데 지금 치킨. 아, 이거 그럼 제가 처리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예, 저요, 뭐, 저, 저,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오, 땡 잡았네. 아, 이거 뭐 갑자기 치킨이 또 이렇게 오랜만에 치킨 먹겠네, 이거. 배고팠는데. <laughs> 에이씨야. 꼬마야, 너 여기서 뭐해?
아빠 기다려요.
아빠? 아빠 뭐 무슨 일 하셔?
이것저것 하는데 이렇게 눈이 오면 일도 못하고 올 때가 많더라고요.
야, 애가 별걸 다 하네. <laughs> 너 밥은 먹었어?
아니요, 뭐 한 끼도 안 먹었다고 사람이 죽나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그래도 밥 안 먹으면 어떡해, 배고프잖아.
괜찮아요.
아들!
아빠!
<laughs> 아유, 추운데 또 밖에서 아빠 기다렸어? 새벽아, 오늘 아빠가 미안해서 어떡하지? 그 치킨 있잖아.
괜찮아. 짠!
너 이거 어디서 났어?
너가 아빠보다 좀 더 능력이 있나 봐?
<laughs> 어디서 났냐고.
어떤 배달 아저씨가 주던데?
배달 아저씨가 왜 너한테 치킨을 줘?
음, 연말이잖아. 라고 했어.
그래. 따뜻한 연말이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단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아이고, 여러분들 이제 연말인데 주위 사람도 좀 돌아보면서 아주 그냥 따뜻하고 그런 행복한 연말 맞이하셔요. <laughs> 아이고, 미안해요.
할머니, 힘 좀 주시라고요.
아이고, 내가 또 그랬네.
저 진짜 손 놔요 이제.
아이고, 아니에요. 그럼 또 내려가요.
밑에까지 다시 떼고.
아이고, 감사해요. 같이 가요.